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한적한 시골 마을에 나왔어요. 자, 우리 댕댕이가 놀래가지고 자꾸 짖는데, 자, 저쪽에 보시면 중화요리 옛날 짜장 뭐 이런 거 막 적혀있죠. 신속 배달 이렇게. 여기가 원래는 중국집이었던 곳이에요. 자, 여기 마을에 이제 한옥을 개조해서 자, 영업을 했던 중국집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를 왜 나왔냐면 당연히 다육이가 있으니까 <laughs> 나왔겠죠. 자, 영상을 한번 담아드리긴 했는데 지금 여기 옆쪽으로 처마 옆으로 이제 하우스가 하나가 있었어요. 하나가 있었는데 저쪽 안쪽까지 해가지고 이제 다 완전히 이제 또 만드셨어요. 그렇게. 그래서 휴게 공간이랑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두셨는데, 자, 오늘 여기 영상을 좀 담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은 이제 하우스 담요나 이런 것들은 다 걷으셨어요. 하우스 담요는 다 걷으셨고, 요거 방충망 이렇게 해놓은 거 요거를 걷고 이렇게 안쪽을 이렇게 해볼게요. 현재 되게 많이 따뜻해요, 여기가. 자, 여기 지금 여기가 온도계가 여기 딱 설치가 돼 있는데 24.6도. 자, 24.6도에 습도가 10%. 자, 습도가 10%예요. 자, 그러니까 여기가 산 옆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래서 그런지 이제 온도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온도도 좋고 이제 그 환기도 잘 되고 요런 구조를 가지고 있죠. 자, 이렇게 보시면 다육이를 이제 구매를 해가지고 이제 원래는 날 추울 때는 거실에다가 이렇게 두고 키우시다가 이제는 밖으로 다 나와 있죠. 이렇게. 자, 이제는 여기 밖에서 이렇게 키우고 계세요. 그래가지고 다육이들 이제 여기 요렇게 지금 선반을 짜셨는데 원래는 이렇게 안 돼 있었고 그냥 그 평상처럼 돼 있는 거에다가 여기 다이를 짜신 거예요. 근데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원래는 여기가 막혀 있었거든요. 근데 저쪽으로도 이제 또 따로 이렇게 해 두셨죠. 그리고 집 마당에 이렇게 한쪽에다가 여기가 이제 해가 하루 종일 들어와요. 이쪽으로 이렇게. 자, 이쪽 편에서 해가 하루 종일 들어오고 저쪽 대각선 저쪽 지금 손 가리키는 쪽이 산이에요. 자, 그래서 바람도 되게 시원하고 지금 계속 비닐이 펄럭펄럭 거리는데 요거를 일단은 안 걷어 두셨어요.
자, 그래서 저녁에 오늘은 영하로 떨어지기 때문에 하우스 안에 온도를 쫙 높이셔가지고 이 포트 안에나 화분 안에 온도까지 다 높여 두시는 거예요. 높여놨다가 저녁에 완전히 밀봉을 하시면 난방을 안 해도 이 열기만 가지고도 저녁을 버텨요. 자, 그리고 이렇게. 자, 요 아이는 곰마리아, 그리고 매직아이. 자, 그리고 요거는 하비. 자, 이게 여기서 이렇게 얼굴이 나와가지고 참 못됐네요. 자, 그리고 그린 포레스트 얼굴 보세요. 자, 일단은 잎성이 이쁘죠. 자, 잎성이 이쁘죠. 그리고 사과마리아, 요거는 특사과. 저게 지금 타입이 약간 새엽 타입으로 나오고 있기는 한데 저거는 금방 자리를 잡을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요거는 일반 타입 사과. 그리고 요거는 홍로. 홍로가 와가지고 탄 거는 아니고 지금 까맣게 물이 올라온 거예요 지금. 그리고 레드 핑크, 요거. 자, 레드 핑크. 요 빛감이나 이런 게 정말 잘 올려 놓으셨어요. 그리고 먼로 샤넬, 마추픽추, 그리고 몬스터 미켈란젤로 이런 것도 여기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요 아이. 자, 러스트네일 봉황. 예, 봉황이에요. 러스트네일 봉황. 자, 금이에요, 금. 자, 러스트네일 금 봉황 타입. 자, 그리고 레드스타. 그리고 요거는 <coughs> 자, 핑크 플라워가 빵실빵실하게 있죠. 그리고 이 위쪽으로 보시면 뭐 해맑음 젤리나 블루 드래곤. 자, 그리고 킹 레드 마리아 빛감 보세요. 자, 그리고 카라보니, 그리고 스타게이트나 이런 아이들도 있고, 초창기 머큐리아가인데 요거는 금 교배종자 아이의 손톱 보세요. 그래가지고 바디감은 맑은 톤을 띠고 있는 그 아이예요. 그래서 달총이가 요거를 적극 추천을 해드렸던 거고, 자, 그리고 요렇게 오시면, 자, 라피드 스타. 자, 라피드 스타 이렇게 보세요. 자, 그리고 프랭크. 자, 프랭크도 바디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보네타, 그리고 임페리얼 로즈나, 그리고 요거는 선별종자 푸에블라인데, 요게 지금 여기에 냥냥이가 한 마리가 있어요. 냥냥이가.
아가 양양이가 한 마리가 있는데 요놈아가 자꾸 그냥 여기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헤집어 놔가지고, 자, 그래서 우리 주인장 누나가 좀 속을 좀 많이 끓고 계세요. 그리고 주성도감 요거. 자, 그리고 아라피 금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아마릴리스예요. 저희 이게 조금 더 다져져야 되는데 안 다져진 상태거든요. 이게 다져지면은 진짜 봉황처럼 이렇게 싹 엮입니다. 자, 그리고 이 오아 모란동배 황제, 예, 무지예요, 무지. 그리고 엠마스톤, 뭐 스케치 이런 것들. 자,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이쪽으로 오셔도 지금 다육이들 이쁜 아이들 엄청나게 많아요. 이렇게 그렇게 해가지고 해가 지금 요렇게 넘어가기 때문에 햇볕은 저쪽에 계속 들 거예요. 자, 이렇게 그래서 폭을 조금 좁게 돼 있는 요 다이에다가 다육이를 요렇게 조금 밖으로 좀 삐져 나오게끔 식재를 해 두셨고, 자, 이렇게 위에도 지금 다육이가 이렇게 잘 묵어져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슈퍼 XC 쉐라톤도 조금 요즘에 보기가 어렵습니다. 자, 그리고 마부, 일반 마부예요. 자, 그리고 솜니엄 맑은 타입. 자, 이거 수입종자 아니고요. 블랙야크. 자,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펀치나, 그리고 보비스도 여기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요 사과마리아는 특정 매니아님이 출고시킨 아이고요. 자, 일단은 타입은 조금 다른 사과보다는 입장이 짧아요. 자, 그리고 요거는 자우기금. 자, 이렇게 지금 키우고 계시고, 국민이들도 많이 있었는데 아는 지인이 국민이를 싹 다 들고 가셨어요. 그래가지고 자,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 지금 해가 지금 다 들어와 있죠. 지금 이쪽에 밑으로 해서 해가 지금 다 들어와 있는 여기도 다육이가 이렇게나 다 진열이 돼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는 이 정말 얇은 부직포예요. 색깔이 어두운 색깔의 부직포. 요거 대신 차광은 50%, 투과율은 50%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두셨어요. 조금 타는 걸 예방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두셨고, 습도가 10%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지금 이쪽은 21%, 자, 이쪽은 21%. 여기에 이제 바닥에 요거를 그 비닐이나 이런 거를 조금 덧대 가지고 냉이 올라오는 걸 좀 막으시려고 하다 보니까 요게 11% 차이가 나네요. 요 옆에 하고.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뭐 봉황도 일반 봉황이 있고요. 지금 뭐 황진이 오페라. 자, 요거 황진이 오페라예요. 그리고 머큐리도 지금 요즘 2세대 머큐리까지 다, 그러니까 타입별로 다 가지고 계세요. 타입별로 다 가지고 계시고, 오아 프로포즈 Y, 자, 여기 있고, 슐란도 지금 맑은 타입, 자, 그리고 일반 타입, 자, 그리고 슐란 스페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게 확실히 작은 게, 예, 작은 게 훨씬 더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네온 마리아, 요거는 시밀레 금이에요. 시밀레 금. 그래서 돼 있고, 지젤 이런 것들도 지금 가격은 저렴하고 이쁜 아이들 중에 속하는 지젤이나 이런 아이들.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링고스타 정말 이쁘죠. 요거 링고. 자, 완전 형광빛에. 그리고 요나스쿨, 요거는 조금 유명한 분의 요나스쿨이에요. 자, 그래서 요거를 구매를 하셨던 거고, 유니콘 여기 있는데 요것도 환엽 타입으로 돼 있는 유니콘이에요. 그리고 소피아도 하나 있고요. 원체 많은 걸 좀 가지고 계시다. 종류가 상당히 많아요. 자, 그리고 헬리오스. 자, 주성 헬리오스, 요거는 선별 종자예요. 그래서 입장도 짤뚱하고 똥똥하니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퍼플 마리아. 자, 퍼플 마리아가 있고 엔젤이 붙으면 조금 더 비싸요. 그리고 박그림, 환엽 타입의 박그림, 요거는 선별. 그리고 쪽에 슈퍼클론, 요거는 특정 매장의 셀리가든. 자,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에코 셀리가든이 있고요. 또 다른 분이 출시를 한 셀리가든이 따로 있어요. 자, 그리고 요거 중전이 여기 있는데 손톱 변이 온 거 보세요. 요거 이렇게 슈마트라 마냥 여기 이렇게. 자, 여기도 이렇게 손톱이 꺾여 가지고, 자, 슈마트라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중전이에요, 중전. 여기도 중전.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 타입이 두 가지라 두 가지를 다 가지고 계시고, 핸콕. 자, 그리고 화조, 퍼플샷. 자, 퍼플샷도 이쁘죠. 그리고 미러블. 자, 미러블. 요게 미러블이에요.
지금 색금하고 그냥 일반 금하고 다 같이 해가지고 들어가 있어요. 자, 가격 대비 정말 고급 종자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는. 그리고 칸타빌레 있고요. 아메스트로 환엽 타입, 요것도 선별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뭐 좋은 종자들은 뭐 싹 다 갖고 계신다고 보시면 되고, 신의 선물, 자, 신의 선물, 그리고 아메클론이에요. 이게 아메클론. 자, 3반이랑 요런 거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색금이랑. 자, 그리고 프로포즈. 자, 일반 타입인데 요렇게나 빵실빵실하게 돼 있죠. 그리고 요거, 자, 에이프럴, 자, 에이프릴. 자, 요거 큰 대품도 달총이가 내놓고 판매를 하고 했었는데, 요게 지금 요 타입이 종자가 또 따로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비싸게 달총이가 판매를 하고요. 잎장이 얇은 타입이 따로 있어요. 그 타입은 조금 저렴합니다. 자, 근데 요거는 묵으면 묵을수록 봉황으로 엮이는 타입이기 때문에 봉황 타입이에요, 요 아이는. 그래서 가격이 조금 더 나갔던 아이고, 노랑국화님의 기비. 자, 그리고 이거는 자, 접니다. 저예요. 자, 아직 물이 좀 덜 올라온 달총이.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는 아로하. 자, 아로하 자연군생. 이렇게 해가지고 요 위쪽도 이렇게 쭉 자리를 잡고 있죠. 그리고 이쪽에는 우리 금땡이 아가들. 자, 금땡이 아가들이고, 얼마 전에 판매했던 눈꽃 젤리 요거 지금 자리 잡아가지고 형광빛으로 나오는 거 보세요. 그리고 보조개 샤넬, 자, 이런 아이들. 그리고 설봉. 자, 요것도 설봉. 자, 이렇게 조그만 아가들은 이제 자고 따놓은 아가들도 있고요. 자, 그리고 원앙. 자, 원앙 일반 타입이에요. 요거는 지금 햇볕을 조금 더 많이 봐야 되고요. 요 곰돌이도 마찬가지예요. 햇볕을 좀 많이 봐서 지금 요거하고 요거는 자, 요쪽에 조금 환기가 조금 더 용이한 쪽에 요쪽에 밭 근처에다가 좀 옮겨 드리고 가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곰마리아, 요건 성장점이 무너졌어요. 그리고 환엽 도란도 지금 귀한 종자예요. 이제는 귀해졌어요. 자, 타입이 지금 블랙 라인이나 빨간 라인이나 똑같이 귀해졌습니다. 그리고 아킬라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독도. 자, 독도가 이렇게 있죠. 독도. 그리고 라조야 백금. 여기에 원앙이 또 작은 게 두 개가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죠. 그리고 심청이, 그리고 퍼플 엔젤 금 여기 보세요. 그리고 세종 마리아 금.
원앙을 꽤 많이 가지고 계시네요. 하나, 둘, 세 개, 네 개. 자, 이렇게 갖고 계세요. 그리고 보테로 금. 자, 그리고 엘리샤, 크로마츠 젤리나 이런 것들. 자, 그리고 룽언니 봉황. 자, 룽언니 봉황, 룽언 봉황. 요거 다 지금 같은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거 다 같은 거예요. 자, 그리고 역린. 자, 어게인 역린이고요. 요것도 역린 봉황. 자, 그러니까 요거는 일반 역린, 요거는 역린 봉황. 자, 그리고 요쪽에 있는 칼리스토, 샤넬 로즈 이런 것들. 그리고 햇살 돌기. 자, 그리고 더블 로즈, 예, 금종자예요. 요것도. 자, 이렇게 해서 지금 귀한 아가들은 지금 많이 가지고 계시고, 아, 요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애송이. 자, 애송이도 구하기가 좀 쉽지 않은, 지금은 구하기가 쉽지 않은 품종이 되어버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우리 달총이, 자, 달총이를 사랑하는 애청자세요. 자, 영순 누나 여기 마당 개인 하우스에 나와서 영상을 담아드립니다. 자, 원래는 여기 요 옆에 이제 그 자택에서 여기 이제 전원주택이죠. 자, 황토로 지어진 이 전원주택에서 중국집을 운영을 하셨어요, 원래는. 자, 근데 지금은 여기서 이제 취미 생활도 하시면서 지금 천천히 이렇게 노후를 즐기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 자, 뭐 요거 지금 하우스 다이 짜고 뭐하고 이러는 것도 달총이가 와서 몇 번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했더니 그거에 맞게 그냥 그대로 다 이렇게 시설을 다 하셨어요. 그래서 환풍기도 다 달려있고 등도 다 달려있고 보온재나 이런 것도 다 해가지고 이렇게 해 놓으셨네요. 자, 뭐 이제 겨울은 다 지나갔고요. 이제 여기 옆에가 전부 다 오픈이 돼요. 여기는 싹 다. 아예 그냥 여기 비닐이 없어져요. 해가지고 처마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처마가 이렇게 쭉 나와져 있기 때문에 비 가림이나 이런 거는 좀 용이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 멀리 나왔습니다. 자, 청주까지 나와서 우리 영순 누나, 자, 이쁜 아가들, 예, 영상에 담아드리고 갑니다. 자, 내가 하우스에서 다육이를 키우는데, 자, 이게 요 정도 조건이면은 다육이를 키우는데 무리가 없겠냐, 이런 문의도 달총이한테 그냥 사진 찍어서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괜찮을까요? 하고 문의를 주세요. 자, 부족한 것들, 이 지금 현 상황에서 부족한 것들은 달총이가 다 체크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